비닐봉투에
담지 말고 담으세요.
장바구니에. 실천이 늘어날수록 씨오투는 줄어듭니다. 공익광고협의회.
부산 구십구 점 구, 기장 양산 구십육 점 삼, 창원 백이 점 오, 진주 백오 점 오, 거창 백육 점 칠 메가헤르츠, 칠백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케이엔엔 파워 에프엠입니다.
칠구칠구에 칠구칠구 칠구 네 번 친구네 대리운전.
네 번 이용하면 만 원 할인. 친구네 대리운전.
국번 없이 칠구칠구 칠구칠구 친구네 대리운전에서 두 시를 알려드립니다.
잠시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매월 일 회씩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계획 정파 시간입니다. 지금부터 방송시설의 점검을 위해 다섯 시까지 방송이 잠시 중단되오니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양해 바랍니다. 케이엔엔 라디오는 보다 깨끗한 음질의 방송을 만들기 위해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.